이거는 이미 한 개 뜯은 거고.
이거 대일밴드는 그 영주 언니가 주, 아, 뭐 때문에 <coughs> 소리가 이거 이렇게는 케어리브고 이거는 그냥 대일밴드인 것 같아.
케어리브. 귀여워서.
이 케어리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일밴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그 추성훈 유튜브에서 보고 샀던 건데 유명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초록 색깔 줄이 있는 거였지만 난 저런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좋아 보이는데?
음, 음, 짱짱해 보인다.
뭔가? 이게, 이게 세 개가 달라. 이거가. 여기는 줄, 여기 약간 와플.
음. 검정색이 없어서 그냥 남색으로 샀어.
이건 내가 산 거. 약간 두바이 초코 맛이 난다 그러길래.
헐. 이거는 이번에 처음 사본 초콜릿 과자.
어.
네 개 샀는데 하나는 공항에서 맛있어서 먹어가지고 오는 길에 엄마한테 추가 구매를 요청. 근데 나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약간 좀 더 사각사각해서 맛있어.
음. 그리고 아, 이거 탈취제. 이거 그거 유튜버 희재 영상 보고 했던 거고, 이거는 칼디에서 산
크림이랑, 얘는 크림이고 얘는 그
그냥 버터인가?
스프레드라고 해야 되나?
근데 얘는 둘 다 근데 스프레드는 얘는 발라서 F에 꼽는 거.
꼽는 거.
그때 내가 사다 줬던 그 고구마도 돌리는 거.
고구마 맛. 응.
그리고
아, 생리대대.
이 생리대는 내가 무슨 추천 영상 보고 샀는데 겁나 얇아. 심지어 이게 오버나이트임. 이거 하나가 삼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짜리. 얘는 이십사 센티미터. 그 전에 내가 샀던 색깔로는 없더라고.
바뀌었나? 뭐가?
이거는 좀 작은, 좀 작은 거. 얘도 이거랑 같은 사이즈.
아니 근데 한국보다 싸지 않아?
삼천 원인가 그랬어, 이만큼에.
그니까.
아무튼 생리대 샀고,
아, 미친.
이거는 컵. 이거 로프트에서 샀던 컵이고.
내가 커서 좀 좋은 것 같아. 약간 스벅 그란데 사이즈인 것 같아.
응, 어. 응. 여기다 나중에 토마토 스프 같은 거 먹으려고. 오, 이거는 저거.
그다음에 내 거, 내 거.
원래 안 살려고 했는데 이미 결제가 다 넘어가 버려서.
근데 교동 마무로스 안 살 수 없었어.
갑자기 또 배고프네.
한 시에 먹었으니까 봐. 아, 미친.
헐. 진짜 귀엽다.
아, 개 귀엽네. 일단 우유 담아 먹고 싶다.
음, 이따 빵이랑 먹으면 되겠네. 이거는 내가 스레드에서 보고 샀는데 뭐 금목서 향이 나는 그런 건데 일단 금목서가 뭔지 모르겠는데 금목서의 특유의 꼼꼼한 향이 있대.
바디워시인가?
근데 이게 그게 없어서 누가 추천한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너가 선물용으로 사온 과자랑 생리대 위에 얹어버리기.
그냥, 음,
이것도 일본에서 유행한다는 유명한 팩.
몇 장이야? 일곱 장에 만 원이었나?
근데 우리는 한 팔천 원대에 샀던 것 같은데 다른 애 막 칠천 원 막 이런 데도 있었는데 이거는 하이츄 자주 먹었던 거. 이거 오랜만에 사본.
지젤 사마가 쓴다고 하여 다시 혹한.
응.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 추천받아서 샀, 두 개인가 세 개 사왔었는데 좋아가지고 더 사왔고.
근데 뭔가 전에 거보다 더 큰 거 같다? 뭔가 전에 거 한 이 정도 되지 않았나?
그래? 그래, 아니 이만했던 것 같아. 그다음에 이거는 여자라면 꼭 사.
이거는
생리대 피까지 쫙쫙 다 빨아주는 거. 그다음에 이거는 나한테 잘 맞는 이브 생리대 약, 생리약. 그리고 이거는 그냥 뭔가 좋아 보여서 산 건데 클렌징 밀크라고 했던 것 같아.
뭔가 좋아 보여서
인샤워 클렌징 제품이라고 했고, 그다음에 뭔가 이거 그 많이 팔렸다는 딱지가 붙어서.
옷이
그리고 이거는 요즘에 엄청 유행하는 그 엉덩이 비누.
효과가 있는지는 써보고.
음, 비밀. 이거는 부르봉 알포트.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은 이 맛.
하지만 진짜는
난 이 맛밖에 안 먹는다.
하지만 이만큼이 다 부르봉 알포트라는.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이거는
뭔가 비싼 부르봉 치즈케이크 맛.
음.
치즈 광인으로서
그리고 옛날에 이거 막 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천구백 원으로 올라가지고.
한 천,
근데 이거, 이거 막 단종된다는 썰이 있어서 한창 안 나오다가 다시 나오더라.
천오백 원대였어 이거.
여기가 화장품 파티인데요.
아,
일단 일 번. 이것도 그 영주 언니가 산 거 보고 예뻐서 사고 싶어서 정말 예쁘지요. 아, 그리고 이거. 이것도 예전부터 계속 사고 싶었는데 비싸서 안 사다가 영주 언니네서 써보고 괜찮아가지고.
샤라우트 영주언니.
음. 그리고 이거는 귀여워서.
쿠로토가야? 아닌가?
아니, 그냥 모노라는 거. 그리고 이것도 영주 언니가 사실 쓰는 거 보고 사려고 했었단 말이지. 근데 마침 있어서 샀고. 아, 그리고 이것도 영주 언니가 샀다가 선물해줘가지고 나도 샀는데, 영주 언니가 준 거는 이거에 포도 맛이었는데 그거 뒤지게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근데 영주 언니가 큰 거는 그 이 비닐 알갱이가 좀 역겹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어.
역겨워.
근데 이 향이 괜찮았어.
또 다.
복숭아 향이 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이거는 일단 써보고, 이건 그냥 민트 맛인 것 같아가지고.
언니도 근데 어디 갔었는데? 저번에.
영주 언니? 후쿠오카.
아, 그래.
그리고 이거는 핀. 전에 한교동에 있었는데 이제 큰 거 다른 거를 좀 사고 싶어가지고 이걸 하나 샀고, 그다음에 핑크 공주로서 원래 키티는 잘 안 사는데 얘는 좀 이게 고전 느낌이 나가지고, 어, 근데 얼굴에 기스 났다. 이거 갖고 싶어서 샀고, 그다음에 이거는 유튜버, 아 누구더라?
담스 언니인가?
아니 담스 언니 아니고 화장품 그 약간 부산 사투리 쓰시는 어떤 여자분이 있었는데 그 토끼 혈입으로 막 엄청 너무 예쁘다고 그래서 가서 발라봤는데 일단 이 발림성이 일단 뒤지고 겁나 부들부들하고, 어 그건 나중에.
아, 근데 질스튜어트에서 아까 봤던 것도 예뻤는데.
그리고 캔메이크에서는 항상 정말 조그만한 그거밖에 안 샀는데 이게 또 유명하다고 하길래, 그리고 또 큰 거를 갖고 싶고 새로운 걸 써보고 싶어서 이거를 사봤고, 그다음에 캔메이크에서 내가 원래 이거를 잘 썼는데
예쁘잖아? 응.
이 다른 컬러 버전도 있어가지고 얘는 쓰던 게 있어서 포장 안 뜯고 얘는 포장 뜯어서 사온 거야. 약간 좀 더 진한 핑크 느낌.
굵어. 음.
이거 얘는 되게 자연스러운 색깔이어가지고 아무튼 이거랑, 그다음에 이것도 그 캔메이크 건데 어, 애교살 하는 걸로 유명해서 이거랑 약간 살, 살 더 좀 더 어, 베이지 색깔이 있었는데 그, 그거보다 살색은 좀 많이 있는데 이런 컬러는 잘 없어서 이거 사봤고,
이거 하나씩 산 거지, 우리 거. 베이지스러워. 근데 우리한테는 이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그, 소, 소피 그거 보고 그래서 사고 싶었는데 뭔가.
응, 응, 응. 그리고 이거는 원래 이거에 좀 다른 색깔, 원래 유명했던 버전이 있었는데 요즘 핑크 메이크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것도 사봤고, 근데 아마 이건 나한테 너무 보라빛이라 요렇게 위주로 쓰지 않을까. 아무튼 이것도 사봤고, 애교살 화장에 요즘 빠져있어서.
그리고 러브라이너.
어. 이것도
걔 안 지워진다는 그,
음. 근데 엄청
그러니까 오벌 쉐입이라서
다행히 얘는 후진이 되는 타입이고, 오, 엄청 잘 그려준다. 원래는 아이, 아이라인 잘 안 그리는데 점 찍을 때 말고는.
아, 쇼츠 같은 거 보고.
어, 쇼츠 같은 데서 릴스 내리다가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산 아이 프라이머. 우리는 엄청 많이 껴가지고 나는 원래 그 브이디엘 거를 잘 썼는데 그거 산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버려질 때가 될 것 같아서 이걸 샀고,
근데, 뭐, 응, 응. 캔메이크가 좋은 게 거의 다 한 오, 육천 원대여서 좋아.
음. 그리고 이건 이것도 이거 추천해준 사람 거 보고 샀던 세잔느 피치색 컨실러인데 내 다크서클이 십에바적이기 때문에 진짜 피치색.
어, 근데 괜찮은데? 근데 그리고 뭔가 얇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제형이.
어, 엄청 촉촉했어.
보통, 보통 이런 컨, correcting 애들은 꾸덕해서 불편하단 말이지.
음. 음, 그리고 이거는 롬앤에서 산 브로우 마스카라인데 빨간색이고, 이제 빨간 색깔 염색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색깔.
근데 예뻐, 색깔. 진짜 그 머리색이야.
음. 이러면 사온 게 다 끝나지가 않았구나.
근데 이거는 아까 그 일본에서 한번 찍긴 했지만 또
자, 간단하게 말하자면 요즘에 이제 저속노화 식단을 하면서 다 도시락을 좀 싸들고 다닐 생각에 이거는 페이퍼 왁, 그 종이 호일.
근데 좀 예쁜 그림이 있는 건데 어쩌다 보니 다 이치고무니가 있는 것만 사왔고, 이거는 주먹밥 만드는 미니 주먹밥 만드는 건데 여기 이게 나름 이렇게 똑딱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이것도 뽑은 일본에서 산 거임. 이 가방.
음, 사천 원 주고 뽑은 그 다음에 이거는 도시락 픽들인데 아주 그냥 지랄이 났고, 음.
이거는 칫솔. 그러니까 다 빠졌네.
여기 밑에는 이런 그 펜 같은 거 자르는 거, 이렇게 이 통까지 세리아에 쓰고,
자르는. 아니 근데 이거 두 개에 천 원인데 좀 좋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반찬 남 그거 이렇게 하는 거, 이 모양이 좀 귀엽고, 그다음에 이거는 아, 다 종이호일이고 약간 알루미늄 같은 것도 있었는데 그런 애들은 일부러 나중에 전자레인지 돌릴 때 혹시 문제 될까 봐. 이거는 과일 이렇게 하나 딱 담으면 귀여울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그거 도시락 위에 올리는 항균 시트.
과연 진짜 한근이 될 것인가.
어떤 메커니즘. 그리고 이거는 미니 도시락통. 수저랑 젓가락이 있고, 아니 포크가 있고, 그리고.
이거.
그 와펜인가?
응. 함버그 먹으려고 기다리다가 그 주변에 있는 디아이와이 샵 같은 데서 산 와펜이고, 이거는 엄마 주려고 엄마 거, 이건 내 거. 파우치에 붙이겠어요. 그럼 하울 끝.
이게 귀여워. 응. 개 많다. <laughs> 미치겠다. 개 많아. 어떻게 정리하지 이걸?
미친 것.